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혼자 볼 치러 나왔는데요. 여기 되게 오랜만에 나왔는데 저한테 누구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러더니 제 이름을 딱 말하면서 누구야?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. 되게 오랜만에 나왔는데 그 친구가 제 이름 딱 말해주니까 이 친구는 내 이름을 기억했구나 이러면서 여자 혼자 치니까 되게 신기했나 봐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얼마나 잘 칠지 한번 볼게요. 제가 지금 첫 홀 치긴 했는데 첫 홀은 3on에 2퍼트 해갖고 보기로 끝냈고요. 지금 두 번째 홀 파5고요. 한번 몇 개나 칠지 한번 볼게요. 잠깐만요. 파5 홀이고요. 얼마나 멀리 치는지 보실게요. <laughs> 잘 갔어요. 짠. 한번 봐볼게요. 다음 이따 봐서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. 바람까지 불어주니까 정말 너무 시원해서요. 오늘 골프 치기 되게 좋은 날이에요. 근데 스코어까지 잘 나왔으면 정말 더 좋겠습니다. 자, 가서 한번 보실게요. 자, 세컨 샷 한번 쳐볼게요. 오, 잘 갔어요. 자, 지금 임창정 노래 들으면서 볼 치고 있는데요. 너무 좋은 거 있죠? 혼자 치면 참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그냥 편하게 혼자 치니까 뒤에서 사람 쫓아오면 빨리빨리 치면서 가서 또 다음에 가서 좀 여유 있게 쳐도 되고요. 이렇게 노래도 <laughs> 들으면서 칠 수 있고요. 너무 가끔은 이렇게 한 번씩 혼자 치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. 네, 너무 재밌어요. 자, 이번 파5에서는 몇 개나 칠지 한번 세 번째 샷 한번 치러 가볼게요. 잠깐만요. 자, 세 번째 샷입니다.
엄마야? 얘가 쓰러졌어요. 무겁구나, 머리가 너무. 좀만 참아. 자, 세 번째 샷 다시 칠게요. 야, 방향이 거기가 아닌데. 아이고야, 방향이 이상했어요. 아, 잘 치나 했는데. 가서 보실게요. 자, 볼이 이런 데로 빠졌어요. 근데 다행히도 저기 있어요. 그러니까 저기서 쳐야지 뭐 어떡하겠어요. 한번 쳐볼게요. 잠깐만요. 네, 네 번째 샷 치러 가는 거고요. 제가 제대로 잡아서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. 한번 쳐볼게요. 엄마야, 나무들이 다 걸려있어서 너무 힘들겠어요. 나무한테 맞고 저한테 올까봐요. 그냥 이렇게 옆으로 보냈어요. 그린 옆으로. 한번 다시 보실게요. 가서 쳐볼게요. 이제 다섯 번째 샷 치려고요. 아, 그린에 올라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난 그린이랑 거리가 그렇게 많이 안 돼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짠! 한번 볼까요? 짜잔! 잘 올라갔어요. 그린 한번 저 퍼트 한번 쳐볼게요. 요즘에 정말 숏 게임이 정말 많이 좋아져서요. 이번에도 넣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라이도 잘못 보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. 파5를 한 번에 풀로 촬영을 했더니 5분 딱 지나니까 그냥 끊겼어요. 퍼터는 하다가 끊겨버렸는데요. 넣을 줄 알았는데 못 넣고 진짜 홀 바로 옆에서 멈춰갖고 그냥 two putt으로 끝냈어요. 5 on two putt 더블해서 끝냈고요. 다음 홀 한번 치는 거 찍어볼게요. 파3 한번 쳐볼게요.
아이고야. 잘 못 쳤어요. 괜찮아요. 아, 벙커 빠져서 잘못 들어간 줄 알았는데요. 그래도 벙커에서 나 왜 더 다 위에 있네요. 자, 오늘도 한번 몇 개나 치는지 보실게요. 짜잔. 짜잔, 그린에 올라갔어요. 잠깐만요. 여기는요 진짜 그린에서 잘 굴러요. 한 이쯤 떨어진 것 같은데 이때 뒤에까지 이렇게 해서 올라갔어요. 아, 넣었으면 당연히 좋겠습니다. 어디 한번 잠깐만요. 파펫 한번 보길게요. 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요즘 퍼터가 많이 좋아져서요. 왠지 늘 것 같은 이 기분은 뭘까요? 못 넣었어요. 와, 와, 못 넣었어요. 이건 오케이 받고 넣을게요. 아, 보기예요. two putt 해갖고요. 잠깐 다음 홀 가서 한번 보실게요. 무섭다 이렇게 나오니까. <laughs> 자, 이번 홀은 파4홀이고요. 티샷 한번 해볼게요. 네, good shot이에요. 잘 갔어요. 가서 볼게요. Second shot입니다.
Good shot이에요. 으아! 자, 세 번째 샷 칠 차례고요. 거리 찍어보니까 40m 정도 되더라고요. 한번 쳐볼게요. 아이고야, 좀 길게 쳤어요. 그린 밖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. 예전에 이거 거리를 너무 못 맞춰갖고 맨날 그린 밖으로 넘어갔는데 지금도 그린 밖으로 떨어졌네요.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그린 가까이 금방 온 것 같아요. 자, 한번 가서 또 쳐볼게요. 자, 네 번째예요. 하면 있겠는데요? 자, 그린 조금 밖으로 넘어갔어요. 자, 잠깐만요. 자, 다섯 번째 칠 차례고요. 지금 퍼팅 한번 해볼게요. 아, 너무 멀리 떨어졌어요. 잠깐만요.